우리 사랑하는 은혜가 집을 나갔다가 4일 만에 돌아왔어요. 오늘은 주일날 은혜로운 날입니다. 그동안 마음고생을 얼마나 했던지 잠깐 문을 열어두었는데 어디를 갔었는지 4일 꼬박 밤을 새워 새벽, 저녁, 밤, 낮 가리지 않고 찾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집을 알고 찾아왔어요. 오늘 새벽에. 이 녀석이 은혜입니다. 은혜. 우리 기쁨이 자기 딸내미 잊어버리고 막 찾더라고요. 얘가 아빠입니다. 같이 나갔다가 딸내미 놓쳐버리고 들어와가지고는 남자들은 이런가 봐요. 태평하게 저렇게. 우리 행복이 우리 은혜와 같은 자매간인데 집에 돌아오니까 질투부터 하네요. 우리 저기 아주 천하태평 우리 복돌이 동네 아저씨. 은혜야, 좋아? 좋아? 집에 오니까 좋아? 기쁨이 딸내미 돌아오니까 좋아? 어? 딸내미 돌아오니까 좋아? 저희 가족은 저와 저희 아내와 우리 사랑하는 이 강아지들, 우리 다섯 남매. <laughs> 자기들 집이 있는데 집이 이쪽이에요. 이쪽에 집이 있는데도 자기 집을 이용하지 않고 이게 이렇게 집을 준비해 줬는데 자기 집을 이용하지 않고 우리 품이 좋은지 요 앞에서만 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방 안에는 못 드러나요. 지난번 같이 살아봤는데 우리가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대박이 어디 갔니? 대박아, 아빠 어디 갔어? 오늘은 우리 잃어버렸던 은혜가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이름을 가르쳐 드릴게요. 맨 앞에 엄마, 기쁨이, 그리고 우리 은혜, 행복이, 방에 못 들어와서 안달이나 있는 우리 대박이, 그 다음에 동네 아저씨 복돌이, 비글 믹스견인데요. 얼마나 에너지가 많은지 여기는 우리 코카 스파니엘 믹스견 같아요. 오늘은 우리 은혜가 돌아온 주일날 즐거운 마음으로 잠깐 촬영해 봤습니다.